음. 음. 와, 마요네즈. 안녕하세요, Ssoyoung입니다. 오늘은 매콤한 쭈꾸미 볶음을 먹어볼 거예요. 냄새가 벌써부터 매운 기가 올라옵니다. 근데 되게 맛있겠죠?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냄새가 되게 매콤해요. 전 어. 쭈꾸미가 머리통, 머리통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이렇게 보면 다리가 이렇게 솟아있고 빨판이 많잖아요. 그래서 다리는 되게 꼬독꼬독해요. 한꺼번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 이번엔 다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쭈꾸미가 되게 싱싱한가 봐요. 전혀 질기지 않고 되게 맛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어, 근데 좀 맵다. 마요네즈 소스에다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저도 이렇게는 안 먹어봤는데 쭈꾸미를 마요네즈에다가 찍으면 되게 맛있다네요. 음. 이게 마요네즈하고 치즈하고 좀 다르네요. 보통 매울 때 치즈 먹으면 그냥 매운 기를 가라앉혀주는 그런 역할밖에 안 하는데 마요네즈는 고소하고 식감 자체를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자, 이번엔 좀 싸 먹어볼까? 올려서 마늘, 콩나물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음.
싸 먹어야 되네. 밥에만 올려서 먹어볼게요. 어, 매워. 아, 이렇게 올려가지고. 음. 밥에만 올려도 맛있어. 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건 엄청 크다. 어, 매워. 근데 매운데 되게 맛있는 거 있죠? 음. 제가 송주 불냉면 이후로 매운 걸 안 먹었어요. 이틀 동안 죽을 뻔했거든요. 근데 이번 건 진짜 맛있는 매운맛 있죠? 음. 이번에는 쌈에다가 마요네즈를 좀 넣어볼게요. 마요네즈. 깻잎이랑 마요네즈랑 너무 잘 어울린다. 맛있는데? 야채를 넣으면 어떨까? 이번에는 마요네즈랑 야채 다 넣어서.
밥을 볶아봐야겠다. 여기다가 비벼볼게요. 대가리를 이렇게 잘라넣어. 다리도 좀 잘라주고. 너무 잘게 자르면 식감이 안 나니까 이 정도만 자르고. 이게 비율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밥이 너무 조금인가? 아이, 모르겠다. 와, 맛있겠다. 남은 콩나물도 좀 넣어서 다 비볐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바로 이 맛 아닙니까? 밥을 넣어서 싸 먹어볼게요. 마늘도 얹혀서. 음. 확실히 밥이 비벼지니까 깻잎에 싸 먹어도 양념이 골고루 배어 있어가지고 입에서 진짜 막 감칠맛이 돌아요. 짠! 김이랑도 한번 싸 먹어볼게요. 와, 예전에 엄마가 쭈꾸미 볶음을 주면 그날 저녁은 쭈꾸미 볶음을 먹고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비벼 먹었었거든요. 와, 마요네즈, 마늘, <laughs> 고추.
와, 오늘 쭈꾸미 볶음을 먹어봤는데요. 촬영이 아니라 한 끼 식사를 한 기분이에요. 가끔은 맛있는 거 먹을 땐 그냥 나 혼자 이렇게 막 맛있게 먹어도 되잖아. 우리 쏘가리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하시길 바래요. 잘 먹었습니다.